오늘 오늘 동원동원 왔습니다. <laughs> 어떤 거 할지 너가 얘기 좀 해줘, 대훈아.
오늘 저희 일단 동맨님이 오셔서 이벤트 게임으로 교사와 플러스 동맨님 팀과 저희 학교 농구부 스파이더스와 같이 경기를 할 예정이고요. 그러면 일 학년 결승, 이 학년 결승이 남아있어요. 저희 이번에 농구 대회를 해가지고 이 기회로 동맨님을 불러서 동맨님이 다행히 와주신다고 하셔서 네, 지금 이렇게 이 상황입니다.
음, 음, 음. 근데 오늘은 특별히 조금 특별한 게 있어. 오늘은 고프로가 붙거든. 협찬을 해주셔가지고 제가 고프로 카메라를 받아왔습니다. 근데 이게 단순히 협찬을 넘어서 동원 동우고의 농구 대회에 내가 동맨 그 공인구나 이런 거 협찬도 맞는데 고프로라는 협찬이 붙어가지고 스폰서십이 붙은 거거든. 그러니까 너는 이제 앞으로 나중에 자소서 같은 거 쓸 때 내가 농구대회 열었는데 인플루언서도 오고 영상도 노출되고 더불어 상품으로서 스폰서십으로서 카메라도 협찬을 받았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야. 응.
그래서 지금 기획안을 제가 썼는데 기획안에도 고프로 제품 협업을 써서 지금 이제 생기부에 쓰려고 준비 중.
응. 응.
해외 글로벌 기업인 거죠.
이게 약간 내가 해줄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함께 같이 오늘 재밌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가자. 끝. 안녕하세요. 와, 진짜 많다. 와, 와, 뭐야? 안녕하세요. 와, 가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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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좋아, 가보자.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동맹입니다. 오케이. 저, 저 아는 사람 있어? 저 아는 사람? 오케이, 오케이. 저 모르는 사람도 있을까봐 간단하게 제가 설명하고 시작할게요. 저는 어, 농구 인플루언서 활동하고 있고요. 저는 농구선수 출신입니다. 초, 중, 고, 대학 농구선수 했고, 현재 인플루언서로서 현대, 기아, 레드불, 고프로 ambassador 활동하고 있고, 어, 브랜드 운영하고 있고, 강연도 하고 있고, 책도 쓰고 있고, 이것저것 하고 있어요. 어, 제가 여기 온 이유를 여러분들 궁금해할 것 같아요. 아, 이 사람이 왜 여기 왔나, 어디 가서 뭐 하려고 왔나 했는데, 제가 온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농구대회 하죠, 그죠? 농구대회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여러분 이 십 대 때만 즐길 수 있는 농구대회 저도 같이 뜨거운 열기 느껴보고 싶고 참여하고 싶어서 제가 갖고 있는 농구공 이게 협찬해주고, 그리고 제가 아까 얘기했죠, 저 고프로 ambassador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 카메라를 받았어요. 카메라. 여러분 오늘 추첨으로 뽑아가지고 농구를 잘하는 친구가 아니라 모든 사람들 추첨한 걸로 알고 있어요. 저기서 뽑아서 게임해가지고 제가 상품으로 카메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제가 동원동우 왔으니까 여기 소개 한번 들어봐야 되잖아요. 제가 그냥 온 게 아니라 여기 있는 친구가 저랑 티키타카 하면서 기획안을 만들고 작성해가지고 저를 여기까지 불러줬어요. 우리 김대원 학생에게 뜨거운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지금 동원동우 고등학교 스파이더스 기장 김대훈이라고 합니다. 네, 저희 학교 다 아실 건데 일단 저희 학교 올해부터 사십 년이 된 전통 있는 학교고요. 네, 그리고 저희 올해 이천이십오 년부터 통합이 되고 지금 남녀공학이 새롭게 돼서 어떻게 보면 새로운 학교라고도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렇게 농구 경기가 이루어지는데 여러분들 보는 건 단순 농구 경기지만 이 경기가 이루어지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고생하고 노력하고 많은 기획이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우리 고생한 선생님들 그리고 고생한 친구들에게 뜨거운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제가 찰게요. 육 대 이, 육 대 이, 쌤 육, 쌤 육! 여기 쌤! 타임아웃, 타임아웃! 이거 끝나고! 끝나고, 끝나고!
아, 너무 재밌다. 할게요. 여러분 재밌어요? 여러분 이렇게 스포츠가 주는 가장 큰 매력은 우리가 나이가 다르고 성별이 달라도 이 코트장 안에서 하나 될 수 있는 큰 매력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 오늘 느꼈던 거 잊지 않았으면 좋겠고 오늘 고생해준 선생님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도 우리 루즈할 수 있으니까 바로 카메라 추첨 바로 가겠습니다. 어떻게 할 거냐면 제가 이름을 뽑을 거예요. 이름 뽑아서 당첨된 사람은 나오셔서 자유투를 쏘시면 되거든요. 자, 여자인 친구들은 머니까 한 발짝 앞에서 올 거예요. 걱정하지 마. 네. 할게요. 자, 다섯 명 뽑겠습니다. 다섯 명. 일일일 이공 정하연. 들어오세요. 바로 뽑을게요, 여러분. 이공팔일칠 윤지상. 자, 세 명 빨리 볼게요. 이공이일삼 오태석. 오태석.
어딨어, 어딨어?
태석이, 태석이. 오, 사, 삼, 이, 일, 영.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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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일일삼오일 권성홍. 오, 사, 삼, 이. 자, 한번 들어오시고. 일공사일칠 유성훈. 오, 사. 오케이. 자, 마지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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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오케이, 가자. 이공사공육 김신우. 자, 신우 학생 들어오세요. 넣으면 이기는 거예요. 자, 친구 먼저 쏠게요. 네. 과연 고프로의 주인공은? 자, 쏘세요. 와! 와!
야, 너무 진짜 멋있다. 너무 진짜 멋있다. 자, 자, 한마디 할래? 한마디 할래?
주야, 내가 영근 진상 알기 쏠게 내가.
뽑으면 영근 진상을 쓰겠답니다. 네, 보여주세요.
어? 아, 찍지 마세요! 찍지 마세요!
확실히 카메라보다 진상이 더 비싸네요. 자, 우리 여학생들 들어오세요. 자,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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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이 친구가 넣으면 그대로 가져갑니다. 자, 못 넣으면 다시 볼게요. 오케이. 오케이. 자, 자, 바로 할게요. 일공이일사 김, 이효민. 아유, 제가 짜고친 게 아니라 진짜 그냥 뽑은 거예요. 이공사일사 이상현. 이상현.
루저 볼로.
야, 뒤에, 뒤에, 뒤에!
자, 지금 이 학년 경기는요, 조끼 입은 팀이
에이! 에이! 오! 오이! 잘한다, 얘. 와! 아! 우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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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그럼 저희 시간이 없다 해가지고 저희 엠브이피 바로 뽑겠습니다. 일 학년 엠브이피는 양동건 학생. 오케이. 자, 유동혁. 동현이. 예. 예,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우리 자, 카메라 카메라 들어가니까. 어, 나왔다. 이공삼공의 강우찬. 찬이 보여줘, 보여줘, 보여줘. 보여줘, 보여줘. 예, 딱 놓고 가져가고 들어가세요, 빨리. 파이팅! 감사합니다. 저 이번에 동원 동우 고등학교 대회 잘 마쳤습니다.
어, 일단 애들 호응이 정말 역대급이었고 이번에 여름에도 농구 대회를 했었는데 그때보다 사람이 두 배는 더 많이 온 것 같아요.
음. 근데 사실은 내가 해줄 수 있는 게 약간 너희들이 재밌게 만들어주는 거거든. 내가 뭐 사실 간다고 뭘 하겠어. 재밌게 할 수 있는 기회 너무 고맙고 앞으로도 재밌게 농구했으면 좋겠습니다. 안녕. 예. <laughs> 이번에 특별히 고프로 협찬도 받아가지고 아이디랑 게임도 하고 추첨도 했는데 뭐 사실 제가 한 건 없죠. 행사를 기획하고 준비한 대훈 학생이 너무 고생을 많이 했고 뭔가 저한테 있어서는 이렇게 누군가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음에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 내가 뭐라고 와서 그냥 영상 좀 찍고 상품 나눠주는데 나아가는데 함께 걸어갈 수 있음에 너무 감사한 시간이었습니다. 화이팅! 재밌었다.